다음 동영상. 이 영상이 무슨 영상인지 아시겠어요?
예, 대한민국 송 노래 부르는 겁니다.
아, 그렇죠.
예.
아이들이 리박스쿨 사무실에서 연습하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
연습하고 집회에 가서 노래를 부르는 거죠.
그렇습니다.
네, 이거는 누가 주관을 해서 아이들이 거기 쓰게 한 거예요?
부모님들이 원하고요.
부모님들 누가
특히나 저 대한민국 송은 노래로 배우는 역사 이야기일 뿐입니다.
어떤 미친 부모가 그런 거를 요청을 했어요.
부모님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올 수가 없습니다.
전체요? 아, 그러니까 전체 부모님들 그 명단 내주세요.
그러나 그러면 동의를 한 학부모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여기서 미친 학부모라고 얘기할 수 있는가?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저는 끼어들지 마시고 제 얘기하지 안 끝났습니다. 왜 못합니까? 국민을 향해서 미쳤다고 하는데 왜 문제제기 못합니까?
예, 잠시만요.
국민을 향해서 미쳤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? 당연히 저는 그 국민들을 대의할 필요가 있습니다.
잠시.
끼어들지 마세요. 위원장님 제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